네, 반갑습니다. 오케이마린 야마하 투사이클 전동시동 타입 사십 마력 출고전 시운전 영상 되겠습니다. 자, 전동시동 타입이라서 버튼만 누르면 시동이 걸립니다. 네, 시동 아이들도 괜찮고요. 엔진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엔진 구매하시고 실출조가 몇 번 안 되는 엔진입니다. 이거는 엔진 상태가 안, 안에도 녹이 하나도 없고 연무도 하나도 없이 굉장히 좋습니다. 냉각수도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. 네. 최고 장점은 전동시동이라서 로프를 당길 필요가 없는 게 최고 장점입니다. 야마하 사십 마력 투사이클 전동시동 타입입니다. 전동시동. 신품가가 칠백만 원이 넘는 엔진입니다. 이게 한 칠백오십, 칠백팔십 정도 가는 엔진입니다. 엔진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야마하 투사이클 전동 타입 중고 엔진입니다. 중고 엔진. 자, 전진, 전진 레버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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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날 뻔. 어. 전진도 잘 들어가고 후진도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연기가 많이 나는 거는 투사이클 씨씨 오일이 많이 들어가서 연기가 좀 많이 나는 겁니다. 엔진 상태 굉장히 좋아요. 냉각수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예. 이상 오케이마린 야마하 투사이클 전동시동 타입 시운전 영상이었습니다.